첫 번째 좀 아드 바로 먹죠. 첫 번째 때. 첫 번째 때 먹으면 딜타임 많이 나와서.
네.
저는 1파티부터 던질게요.
오케이. 네.
탄탄님부터.
네, 좀 확인. 던져놨어요. 그만해.
한 번 찢었는데 그만하라뇨.
네.
나라사키님 여전하시네. <laughs> 강아지. <laughs>
촉수.
폭스. 바닥 조심.
예. 들어가면 짬뽕님 암수.
끝났어요.
네.
똥 빼주고.
가지고.
아, 나 해충.
대충.
카운터 생각이지.
갈 거라서 암수.
오케이.
가운데 조심. 게이지.
가, 빨리.
카운터 집중하고 한번 던진 사람 카운터랑 교체. 그 자리 가까운 사람.
확인. 네.
교체해달라고 말해주세요.
근데 여기 지금 11시 카운터가 계속 없음.
나야 있어.
아, 오케이.
있는데 똥 빼거나 그런 거야.
일로 가고 있어요.
던지셈.
오른쪽으로 던지시면 될 듯.
네. 짬뽕이 똥 빼주고.
똥 빠지고.
나 던졌어. 반대로 갈게. 다시 반대로 감. 응.
아, 똥 잘못 깔렸다.
여기 똥 조심.
사님 올려줘요.
바로 반대로. 던졌음, 반대로.
내려간다고?
완전 반대로 다시
던져.
올려줘.
여기로.
탕탕이 받아야 돼.
응, 받았어.
우와우. 똥 조심.
여기 있어요, 해골. 해골 여기 있어.
카운터 쳤고.
해골.
나 못 받아. 나 못 받음.
아, 좋았어요.
아이디
던졌어요?
나한테 던져줘도 돼.
지목해줘.
어.
아이디 지목해주셈, 던지는 사람.
나 창술 받을 수 있어. 어.
애몽님 받아줘요.
어, 받을 수 있어.
똥 빠져야 돼요.
똥 빼주고.
던지고 그냥 빠져. 던지고 빠져.
와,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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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빠졌어. 좀 위치가 안 좋다 근데.
나 받았어.
나 받을 수 있어, 한 번 더.
여기 던져요. 의비, 의비, 의비.
나 또
없어요. 아, 저 못 받아.
오케이.
나 또 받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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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네.
됐어, 됐어. 집중. 수량 아낍니다.
한창님 암수. 암수.
아껴보고.
암수 던짐.
빨간색 지금 누구한테 있나요?
저한테 있어. 산책.
오케이. 다음 내가 받으러 갈게.
여기 위에.
몇 초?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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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초, 1초.
오케이. 내가 받을.
아이고, 각성기 안 맞았다.
바닥 생겨요, 이제 곧 있으면.
레이저.
짬뽕님 왼쪽으로.
카운터.
더 하자.
앞에 이렇게 많은데.
아, 너무, 너무. 아니, 다들 카운터 쓰긴 썼는데, 안, 판정이 안 돼.
2, 1, 0. 오케이. 다음 혼라님 받아주세요. 시간 저기 주고. 짬뽕님이 콜 해주세요. 핑으로.
네.
카운터.
쳤어, 쳤어.
아, 카운터가 힘들어.
이 전조모션 이거 끝나고 한번 보죠.
암수 의비님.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네.
가운데 조심.
의비님 암수.
던졌어요.
여기 천천히들 너무 빠르게 안 해도 되고. 깍꿍 생각 이제.
어퍼컷.
아, 이거 알았는데.
야, 오케이. 나 뒤로 돌면 어퍼컷.
아, 떨어져야 됐나?
저 이제 끝나가요. 3초.
잠깐만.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죽은 사람.
이거 끝나고 조심.
아이고. 네.
나와요 이제. 깍꿍 나옴.
박.
해충 조심. 이제 깍꿍 조심.
아니다. 응.
우비님 위험하다. 우비님한테 가까이 가지 마.
깍꿍, 깍꿍, 깍꿍.
깍꿍.
오케이, 우비님한테 가까이 가지 마.
아니야.
그럼 됐어.
가운데 있음. 가운데 있음.
삼타님 암수.
저거 빠져야 돼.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다시 들어가지 마. 게이지 차요.
뒤.
메두사.
밖에 보고.
눈동자.
저 받아주셔. 오케이, 홀라님.
스페로 씹었다. 대충.
레이저.
돌진.
돌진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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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충, 오케이.
잘 빼요 이거.
확실하게 빠져주고.
네, 잘 빼요. 아픕니다.
들어가면 짬뽕님 암수.
뒤조심.
뒤조심.
뒤로.
안으로.
아, 찐무 시키면 좋은데 여기서 아쉽네.
어, 잠깐. 어디 갔지?
이거 그거. 뒤 랜턴.
그림자.
응. 뒤로.
랜턴, 랜턴.
진군.
진군.
집중.
이거 그거다. 쭉 도는 거, 쭉
돌아, 돌아,
돌아요, 돌아요.
도는 거.
돌아, 돌아.
거.
쭉 도는 거.
조금 안으로 붙어요.
한 번 더.
이거 다 돌고 나면 가까이 붙어요.
다시.
도는 거 아니면 랜턴 둘 중 하나예요.
왼쪽.
랜턴, 랜턴.
왼쪽으로, 왼쪽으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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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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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그럼 돌아요.
돌아, 돌아, 돌아야 돼.
돌아요.
돌아요.
돌아야 돼.
에, 굿.
아직 남아있어요.
다시 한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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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다시, 다시.
아직 한 번 더 할 수도 있음.
어디가, 어디가 남아있다니까.
어디가?
아이고.
오케이, 됐다.
나이스.
피자 생각, 피자.
백어택으로, 백어택으로. 피자.
자,
피자, 일로, 일로,
여기.
여기 왼쪽, 왼쪽, 왼쪽.
일로. 산책님 암수.
양수.
찐무.
나이스 침무.
저 85줄 타이밍 때 서포들 그 3법을 준비해요.
카운터 대기. 이제 슬슬
뭐야.
빼주고.
찢어져요, 찢어져요.
이거 들어가는 거 하나 여시, 하나 여시, 하나, 하나 여기, 하나 여기.
네, 12시로 감. 12시.
오케이,
오케이,
하나 여기.
12시 확인.
일로 갈게. 해충 쪽으로. 아, 못 들어갔다. 오케이. 됐다.
나이스.
후미님 곧 해충 조심 자리.
네.
반대로.
위에 조심.
의비님 암수.
네.
던졌어요.
넘어간 거 같은데?
그리고 깍꿍 조심. 깍꿍 때 6시로 모여요.
가운데 조심.
가운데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6시, 6시로.
애용.
아, 오케이.
저한테 오세요.
탕탕 일로 오세요. 6시로 깍꿍.
깍꿍 깍꿍
실리안, 실리안, 실리안.
실리안 실리안. 아, 나 빡친다.
나 해충 걸렸다. 씨발.
빡친다뇨. 한 번밖에 안 했는데. <laughs> 카운터.
더.
나이스.
그냥 딜해, 딜해. 존나 빡딜.
빠지고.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와, 다시.
빠졌다 안으로.
빠졌다가 들어가야 돼.
이때만
자, 시간 씨발 6분인데 50줄임. 개많이 밀었어.
그림자 돌리기.
안으로인가?
아니야.
수건.
아니 아니 아니.
빠져,
수건.
수건 돌리기. 장판 많아요.
잠깐만 해볼.
오케이 오케이.
장판 많아요.
야, 아까
물론 잘
내려가고 있어요,
똥이 유지되는구나.
지금 던지셔도 됨.
개됐어.
제가 받음.
11시 던졌어.
탄탄 받았고.
잠깐만 여기 카운터 칠 사람이.
잠깐만 의빈님한테 던지.
네.
오케이.
카운터 5시 쪽. 오케이. 아, 7시 쪽.
7시 쳤어, 쳤어, 쳤어.
<clears throat> 던져요. 던졌어요.
해줘, 해줘, 해줘. 내가 다시 카운터 위에 받을 사람 준비.
탄탄님이 쳐줘. 내가 받을게. 내가 받을게. 탕탕님.
똥 빠져. 똥 빠져.
오케이 확인 확인. 똥 빠지고 있음.
똥 빼고 있어. 받아줘요.
오케이. 내가 받음. 밑으로 던짐 의빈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못.
어, 여기.
쳤고.
아, 되나.
이거 똥 뭐야?
카운터 쳤어. 해봐, 해봐, 해봐. 내가 할게. 내가 감.
똥 빼주고.
어, 씨발 이거 안 되겠다.
검지 위에.
오케이.
위에 받아줘. 어, 오케이.
나 받을 수 있어?
저 잡혔어요.
나 못 받아요. 나 못 받아요.
나 받을 수 있어, 받을 수 있어.
왜 잡혔지?
그거 카운터 때문에.
던졌어. 한시
아, 괜찮아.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끝났어요. 끝났어요. 메두사.
뭐 아까 탄탄님 암수.
암수 던졌음.
어, 씨발 뭐야?
쥐불놀이 쥐불놀이 쥐불놀이. X자 하는 거예요, 저 X자.
뭐야, 저 존나 무서워 보이는데?
레이즈.
이거 아픈 거요.
오 씨발 해충.
해충.
어 나이스 심포. 오 씨.
나이스 나이스. 오, 오.
나도 해충이다.
나도 걸렸다.
가운데 뭐 하러 갔어요.
어, 나 가운데 있어.
촉수 조심. 촉수다.
촉수 같다.
수예요.
잠깐만 빨간색 탕탕. 아, 탄탄. 다음 내가 받음. 다음 내가 받음.
확인 확인. 아직 많이 남았어.
됐어요?
13초.
아.
제가 암수, 저 암수 던졌어요.
확인. 탄탄.
아, 오케이.
나이스.
이거 끝나면 암수 짬뽕님?
네.
오케이. 여기 일로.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건 피해야 돼. 이건 피해야 돼.
잠깐만 이거 짬뽕님 안 돼. 어 탕탕님. 아 짬뽕님한테 갔다.
아니,
쉴드 좀 짬뽕님한테.
쥐불놀이 X자.
쥐불놀이 조심. X자.
광시 좀.
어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광시 나이스 나이스.
무적이야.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아, 이거 들어가.
랜턴 랜턴.
임자.
여기.
밑으로, 밑으로.
이거 끝나고 초록색 피자 때 딜 물 생각.
오른쪽 위로, 위로, 위로.
아래, 아래, 아래.
아래로, 아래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이거 끝나고 피자 때 돌 물게요 그냥.
반대로.
왼쪽 위, 왼쪽 위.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확 돌아.
위로.
됐고, 앞에 조심.
암수 짱뿡님.
바닥 조심.
밑에 가운데 조심.
가운데 장판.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6시로 오세요, 6시로.
홀리님 몇 초에?
카운터.
카운터.
쳤어, 쳤어.
저 11초 남았어요. 아직 많이
나가야 돼, 이거 나가야 돼요.
11초 확인.
와, 한 틱당 4만 10%.
7초요.
야, 야, 어퍼컷.
여기 와주세요, 한 명만.
나왔어요?
야, 해충. 저 여기 해충.
아, 나
<clears throat>
9시 쪽.
안 되구나.
여기서 쳤어.
예.
이거 또 나오나? 혹시?
조심하고.
나올 것 같은데, 까꿍?
의비님 암수? 아니면 그냥 실리안. 씨발.
해충 여기 조심.
던졌어요?
여기 근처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여기 오지 마세요.
저 해충. 나이스, 각성기.
확인, 확인, 확인.
이거 까꿍 까꿍 까꿍.
각성기 나이스.
까꿍, 까꿍,
까꿍, 까꿍,
여기 있어, 여기.
실리안.
까꿍.
7시, 7시.
실리안.
저 받아주세요. 어, 블레이드님?
우리는 왜 안 돼, 씨발.
왜 우리만 안 되죠?
일단 맞았음. 집중. 끝까지.
집중, 집중.
시작.
여기,
여기, 여기,
오른쪽, 오른쪽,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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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른쪽.
아,
아이고, 갔다.
괜찮, 괜찮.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물약
암수 제가
사나?
바로 드세요.
던져요.
물약 바로 드세요. 오, 살았어.
오케이, 살았네.
와, 저걸 살았어?
우와.
카운터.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블레이드님 암수.
던졌어요, 지금. 들어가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이제 부식하고 파폭 준비.
이제 카운터 계속 쳐요.
어.
카운터 확인.
바로 부식 던질게요.
저 곱삼 플러스 1. 곱삼 일단 잘 기본 자리.
3, 3 플러스 1.
네.
커신 끝나면 부식 던질게요.
어떻게 될 줄 몰라서
스킵 안 돼요.
안 해봤어. 영상도 안 봤어 이거는.
이거 파괴 계속.
파괴 들어가요. 부식 던져주세요.
던졌어요, 부식.
파괴 스킬만 어차피 딜 안 들어가니까.
카운터 확인.
카운터.
카운터.
쪽.
아, 카운터.
아!
잡혀가면 죽어요.
오케이.
카운터. 쳤어.
자기 자리 카운터 생각해요, 그냥.
야. 야, 이 촉수 피가.
예.
쳤어요.
나이스, 나이스.
위에 1시.
위에, 오른쪽 위에.
아, 내가 볼게, 내가 볼게.
한시, 한시, 한시.
오케이. 실리안 또 써야 되는 거 아님?
실리안, 실리안.
실리안 써야 돼.
카운터.
몇 시야?
아, 못 썼어. 아.
몇 시?
뭐야, 나 잡혀왔어.
몇 시인지 알려주지.
너 잡혀갔다.
안 죽었다.
카운터.
부식 던졌어요.
아이고.
카운터 안 돼요.
파괴 던져요.
나이스.
쳤음, 카운터 쳤음. 파괴 계속 넣고 있는 중.
네, 파괴 넣고 있는 중.
나이스.
잡았다.
카운터 3시?
쳤어요.
뭐야?
끝난 건가?
끝났다.
와!
뭐야?
나이스.
너무 널널하네?
뭔가 이상한데?
그러게요.
2관이 더 쉽네, 1관보다.
그러니까요.
이관이 쉽다고는 들었는데 실리안이 어렵네.
아, 스킵했다. <laughs>
내가 S도 쓰고 싶은데.
써요, 써요, 써요.
실리안이 어렵네.
너 안 써도 돼.
그니까 <laughs> 쓰면 되지.
나 쓰고 싶어서 쓰는 건 아니야.
쓰면 되지.
카운터 스페셜리스트도 있네.
탕탕님 공대장 줄게.
일단 계승하고 오죠.
일단 더보기 하세요. 더보기 깜빡하지 말고. 다들 더보기부터 하세요.
계승 조지러 가죠. 여태 모아둔.
음.
모아둔 게 없는데요.
야. <laughs>
없으신가요?
오케이. 일단 또 잔열 MVP요.
Good.
아쉽네. 아, 각성기를 못 맞춰가지고 버프에. <clears throat> 이게 좀 창피한데 차라리 안 나왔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저희
더보기 다들 하고 나가시는 거죠?
몇 시에 모이나요, 다시?
네.
그러게요. 식사 어떻게 하셔야 되죠, 다들.
할까요?
식사 시간 보통 다들 얼마나 쉬어요? 밥 먹을 때?
30-40분 잡죠 보통.
3, 40분?
뭐 데우기만 하면 돼가지고.
그럼 9시?
9시?
아니면 30분 뒤?
아니 제일 자기가 진짜 이 정도 시간은 최소 필요할 것 같다. 얼른 말 좀 해주세요.
긴 사람 기준에 맞춰야 돼요, 이거는.
네. 제일 오래 걸리실 만한 분.
맞아, 맞아.
뭔가 밥 먹을 때 아직 안 시켜놨거나.
그러니까 안 시켜놓으면은 보통 1시간 잡아줘야지, 그냥.
예. 시켜 드시는 분은 오래 걸리니까.
그러면 그냥 9시까지로 하고 9시까지로 하죠. 9시까지로 해요. 네.
오케이, 9시까지요.
오케이, 9 시까지로.
네.
넵.
9시에 모이는 걸로 해요. 뭐 일찍 드시는 분들은 좀 쉬다 오시고
네.
오케이.
늦지 않게 오시고 늦으면 꼭 얘기를 좀 해주세요. 다른 분들도 안 쉬고 오는 거니까 혹시
네.
네네.
늦는 분들은 꼭 얘기해 주시고. 오케이, 9시에 다시 모이는 걸로 할게요. 계승하실 분 알아서 계승하시고.
네.
계승?
<clears throat>
계승할 힐링은 있네, 다행히도.
상의 만들어 상의.
당이? 이거 근데 많이 안 아프던데?